안녕하세요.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116일째입니다. 어느덧 사무엘 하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저와 함께 사무엘 상하를 읽으셨는데 어떠셨나요? 사무엘 상하에 나오는 사무엘, 사울, 다윗, 정말 굵직굵직한 이 성경의 인물들을 만나시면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는 누구이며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성품들은 무엇이었는지 발견하셨나요? 오늘 본문은 사무엘하 23장과 24장 말씀입니다. 승승장구할 것만 같았던 다윗의 삶은 사무엘하 11장을 기점으로 너무나도 긴 암흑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살인을 저지르고, 가정은 붕괴되고, 아들에게 쫓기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는 이 인생의 후반전을 겪은 다윗. 평소 우리가 생각했던 다윗의 모습보다는 우리와 별반 다를 바 없는 한 사람에 불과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일까요? 다윗은 자신의 마지막 말을 기록할 때 자신에 대해서 이새의 아들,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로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장차 미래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하시는데요. 다윗도 여호와의 영으로 앞으로 오실 메시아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마무리되었으면 좋았을 것을 다윗은 인구 조사를 명령하면서 다시 하나님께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이스라엘 80만 명, 유다 50만 명이라는 보고를 받은 다윗은 하나님보다 군사력을 더 의지했음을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선지자 가스를 통해서 죄에 대한 징벌로 세 가지 재앙 중에 한 가지를 택하라고 하십니다. 그 결과 전염병으로 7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과 함께 하시지만 다윗의 죄에 대해서는 조금도 그냥 넘어가지 않으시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아라우나 타장마당에서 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린 후에야 하나님의 진노가 그쳤고 재앙이 멈췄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바로 이 장소에 솔로몬이 성전을 세우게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성경을 읽으시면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얼마 전에 제 딸이 자기 엄마에게 보낸 편지를 보게 되었어요. 제가 잠시 읽어드리면. 우리 엄마는 텐트 메이커이다. 엄마의 콘서트는 광야에 있는 텐트이다. 광야를 건너가는 지친 사람들이 하룻밤 머물 수 있는 쉼터이다. 진수성찬 같은 한곡 한곡 노래로 배를 불리고 자장가로 피곤한 눈 붙이게 한다. 그리고 다음날 다시 거친 광야로 힘차게 갈수 있게 파송한다. 엄마를 향한 이 딸의 고백이 저에게 깊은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다윗의 관계를 생각하게 되었죠. 다윗에게는 하나님이 텐트 메이커였겠지요. 광야를 건너서 지친 다윗에게 쉼터가 되어주고 배를 불려주고 자장가로 채워주시면서 다시 거친 광야로 갈수 있게 파송하신 건 아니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텐트 메이커이십니다. 그분이 그려 가시는 우리의 인생이 어떨지 기대해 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 보면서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사무엘하 23장과 24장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 23장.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자가 말하노라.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요. 그는 돋는 해의 아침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의 광선으로 땅에서 우미돋는 새풀 같으니라 하시도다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그러나 사악한 자는 다 내버려질 가시나무 같으니, 이는 손으로 잡을 수 없음이로다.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루를 가져야 하리니, 그것들이 당장에 불살리리로다. 다윗의 용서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다그몬 사람 요셉 바세벳이라고도 하고, 에센 사람 아디노라고도 하는 자는 군 지휘관의 두목이라. 그가 단번에 800명을 쳐 죽였더라. 그 다음은 아호아 사람 도대의 아들 엘르아살이니 다윗과 함께한 세 용사 중에한 사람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싸우려고 거기에 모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물러간지라 세 용사가 싸움을 도두고 그가 나가서 손이 피곤하여 그의 손이 칼에 붙기까지 블레셋 사람을 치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으므로 백성들은 돌아와 그의 뒤를 따라가며 노력할 뿐이었더라. 그 다음은 하랄사람 아게의 아들 삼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기가 올라 거기 녹두나무가 가득한 한쪽 밭에 모임에 백성들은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는 그밭 가운데 서서 막아 블레셋 사람들을 친지라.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이루시니라. 또 삼십 두목 중세 사람이 곡식 벨때에 아둘람 굴에 내려가 다윗에게 나아갔는데 때에 블레셋 사람의 한 무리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 다윗은 산성에 있고 그때 블레셋 사람의 요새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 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 드리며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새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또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세인이, 그는 그세 사람의 우두머리라. 그가 그의 창을 들어 삼백 명을 죽이고 세 사람 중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세 사람 중에 가장 존귀한 자가 아니냐 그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그러나 첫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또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이니 그는 용맹스런 일을 행한 자 일찍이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이 올때 구덩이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쳐죽였으며또 장대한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의 손에 창이 있어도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그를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었고 삼십 명보다 존귀하나 그러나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 대장을 삼았더라. 요어의 아우 아사헬은 삼십 명 중에 하나요. 또 베들헴 도도의 아들 엘하난과 하롯 사람 삼훗과 하롯 사람 엘리가와 발리 사람 헬레스와 드고아 사람 이게스의 아들 이라와 아나도 사람 아비에셀과 후사 사람 무분네와 아호아 사람 살몬과 느도바 사람 마하레와 느도바 사람 바나의 아들 헬렛과 베냐민 자손에 속한 기브아 사람 리베의 아들 이때와 비라돈 사람 브나야와 가스 시네가에 사는 히떼와 아르바 사람 아비알본과 바르훔 사람 아스마웻과 사알본 사람 엘리아바와 야센의 아들 요나단과 하랄사람 삼마와 아랄사람 사랄의 아들 아히암과 마가사람의 손자 아하스베의 아들 엘리벨렛과 길로사람 아히도벨의 아들 엘리암과 갈멜사람 헤스레와 아랍사람 바알레와 소바사람 나단의 아들 이갈과 갓사람 바니와 안몬사람셀렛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무기를 잡은 자 부에로사람 나하레와 이델사람 이라와 이델 사람 가렙과 햇 사람 우리아라 이상 총수가 37명이었더라 제24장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이에 왕이 그 곁에 있는 군사령관 요압에게 이르되 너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로 다니며 이제 단에서부터 부엘세바까지 인구를 조사하여 백성의 수를 내게 보고하라. 이 백성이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백배나 더하게 하사 내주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시길 원하나이다. 그런데 내주 왕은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왕의 명령이 요압과 군대 사령관들을 재촉한지라 요압과 사령관들이 이스라엘 인구를 조사하려고 왕 앞에서 물러나 요단을 건너 갓골짜기 가운데 성읍 아로엘 오른쪽 곧 야셀 맞은 쪽에 이르러 장막을 치고 길루아세에 이르고 다딤 호시 땅에 이르고 또 다냐안에 이르러서는 시돈으로 돌아 두로 견고한 성에 이르고 희위 사람과 가나한 사람의 모든 성읍에 이르고 유다 남쪽으로 나와 브엘 세바에 이르니라 그들 무리가 국내를 두루돌아 아홉 달 스무 날 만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요압이 백성의 수를 왕께 보고하니 곧 이스라엘에서 칼을 빼는 담대한 자가 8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50만 명이었더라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다윗이 아침에 일어날 때, 여호와의 말씀이 다윗의 선견자 된 선지자 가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보이노니 너를 위하여 너는 그 중에서 하나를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다시 다윗에게 이르러 아뢰어 이르되 왕의 땅에 칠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까, 혹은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다윗이 가세게 이르되 내가 고통 중에 있도다. 청하건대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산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7만 명이라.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라는 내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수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곁에 있는지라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하뢰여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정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이 날에 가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아뢰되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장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소서 다윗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바 가세 말대로 올라가니라 아라우나가 바라보다가 왕과 그의 부하들이 자기를 향하여 건너옴을 보고 나가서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어찌하여 내주 왕께서 종에게 임하시나이까 다윗이 이르되 내게서 타작마당을 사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아 백성에게 내리는 재앙을 그치게 하려 함이라 아라우나가 다윗에게 아뢰되 원하건대 내주 왕은 좋게 여기시는 대로 취하여 드리소서 번제에 대하여는 소가 있고 델나무에 대하여는 마당질하는 도구와 소의 멍에가 있나이다. 왕이여, 아라우나가 이것을 다 왕께 드리나이다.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을 기쁘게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값을 주고 내게서 살이라. 값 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윗이 은 오십 세겔로. 파장 마당과 소를 사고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제 116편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수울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내가 환단과 슬픔을 만났을 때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죽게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내 영혼아, 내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시미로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해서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지면서 건지셨나이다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내가 크게 고통을 당하였다고 말할 때에도 나는 믿었도다 내가 놀라서 이르기를 모든 사람이 거짓말쟁이라 하였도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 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여호와여 나는 진실로 주의 종이요 주의 여종의 아들 곧 주의 종이라 주께서 나의 결박을 푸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내가 여호와께 선한 것을 그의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지키리로다. 예루살렘아. 내 한가운데에서 곧 여호와의 성전들에서 지키리로다. 할렐루야.